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는 이차전지 섹터에서 오 년 연속 흑자를 기록을 하면서 여전한 강자로 불리고 있는 양, 양극재 기업인 이차전지 관련주 코스모신소재. 이 코스모신소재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 시청하시고요. 정보들 그리고 요 차트 분석까지 가져가셔서 수익 많이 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나라 시장의 수급이 어떻습니까? 순환이 잘 돌고 있죠. 엔터주로 몰리면서 달아, 다시 한번 수급이 좀 돌고 있는데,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던 잘 돌고 있던 순환이 될 때는 바로 단기 이 급등주로 수익 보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삼월 이십팔일 금요일 제가 장전 보내드렸던 종목이죠. 씨지메드텍. 이 씨지메드텍 바닥에서 올라오면서 급등이 나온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상한가까지는 가지 못했지만 추세는 좀 이어갈 수 있는 차트를 만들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이렇게 매일 장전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한 종목들, 그리고 바로 이렇게 급등 나오는 종목들만 선별을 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하루에 딱 십 퍼센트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처음부터 일확천금 노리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한 주, 뭐 열 주 요렇게 소액으로 시작을 해보시라는 겁니다. 시작을. 시도를 해봐야 결과도 나오니까. 그리고 제가 요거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도 없으실 거고요. 하루에 한 번 동료분들 또는 뭐 친구분들과 제가 요 티타임 만드실 수 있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요렇게 급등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월요일 장전 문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풀리고 있지만 이럴 때는 또 미세먼지가 막 올라오잖아요. 이럴 때는 따뜻하게 커피 혹은 뭐 차 한 잔으로 시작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차트 분석, 정보들, 그리고 다음 대세 테마까지 제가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하시는 모든 일 잘 풀리실 겁니다.
자, 코스모신소재 보겠습니다. 어, 이슈 굉장히 중요하죠. 하지만 어떤 종목이든 간에 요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으면요, 절대로 대시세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 저는 요 차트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꾸준하게 수익 보실 수 있고요. 자, 그럼 차트 보겠습니다. 자, 코스모신소재 딱 보면은 뭐가 생각나냐면, 와, 진짜 바닥이구나. 정말 바닥까지 내려왔구나 라는 게 조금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요, 어, 요게 아마 시세 한번 좀 크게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 뭐 이천이십육 년 뭐 이렇게 얘기하지만 저는 어, 충분히 그 전부터 올라갈 수 있다. 왜냐하면 주식은 선반영이기 때문에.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자, 일봉을 딱 보면 뭐가 보이시나요? 바로 역배열입니다. 이 역배열에서 뭐가 나오냐? 대시세가 나옵니다. 대시세. 거기서 시작이 됩니다. 자, 기존에 여기 구월 달에 보면 시월 달이죠. 올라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이때는 뭐다? 역배열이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떨어졌는데 역배열이 안 만들어졌으니까 올리질 않는 겁니다. 다시 떨궈요. 이럴 때는 조심해야 됩니다. 이럴 때. 빡 떨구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뭐냐면, 바로 이게 주봉이에요. 주봉인데 요게 제가 금맥 차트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금맥 차트에서 보면, 자, 팔월 달에 한번 내려갔다가 이렇게 올라가요. 팔월 달에. 근데 뭐 이거 뭐 내려갔다라고 하기 너무 이제 좀 그렇죠. 근데 여기서는 푹 담굽니다. 푹 담굽니다. 금맥 차트에서. 그렇다라는 건 뭐다? 이제 바닥이 왔고 여기서부터 매수가 들어갔다라고 하면 정말 좋다라는 겁니다. 매수가 들어가면. 자, 십일월 달에 내려와요. 여기서부터 내려가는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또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이 금맥 차트에서 떨어질 때 어떻게 내려간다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어디서 매수가 들어가야 되냐고 말씀을 드렸냐면 바로 역배열이 됐을 때 매수가 들어가라 했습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죠. 역배열일 때. 자, 금맥을 짚으면 세력들이 신호를 보내는 것이다. 세력들이. 근데 요 신호가 뭐냐? 바로 대시세가 나온 신호다. 그렇다고 해서 뭐 대시세라고 해서 뭐 지금 오만 원짜리가 뭐 오십만 원 가고 뭐 백만 원 가고 이렇게 가는 건 아닙니다. 대시세라고 하는 건 백 퍼센트 이상. 음, 여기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바닥이니까. 백 퍼센트 이상은 나온다. 대시세면. 자, 그러면 매수가 어디 들어가야 되냐? 자, 역배열인 상태 십이월에서 일월 넘어갈 때부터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매수가 들어가면 되는 거죠. 충분하죠. 매수 타이밍이 바닥에서 잡습니다. 바닥. 매수 타이밍 나오죠. 이런 식으로 매수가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뭐 당연히 여기서 매수 타이밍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도 사실 매수 크게 뭐 나쁘진 않아요. 지금 자리에서도. 근데 바닥에서 잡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금맥 차트에서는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올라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겁니다. 왜냐? 차트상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금맥 차트에서는요, 세력들의 신호를 잡을 수가 있고요. 무슨 신호다? 대시세에 대한 신호. 그리고 바닥에서 매수 타이밍을 잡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매수 타이밍. 자, 그럼 현재 보겠습니다. 현재 자, 바닥은 다 만들어진 상태고 여기서 지금 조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자, 금맥 차트상 이제 바닥에서 금맥, 이 금맥 안에서 나온 올라온 모습이더라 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 이슈를 봐도 지금 뭐 차트를 봐도 지금 자리에서 사실은 이렇게 올라와도 이렇게 내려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입니다. 뭐 다들 아실 거예요. 그만큼 차트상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요 코스모 신소재 요거 핵심 자료 좀 준비해 놨습니다. 여기 뭐가 들어가 있냐면, 자, 보세요. 어떤 종목이든 세력들은 들어가요. 근데 이 세력들이 안 좋을 때는 정말 안 좋은 뉴스들만 정말 계속해서 나옵니다. 죽어라 죽어라 하는 거죠. 근데 좋을 때는 정말 좋은 뉴스들만 계속해서 나와요. 그만큼 세력들이 어, 이 뉴스, 정보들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력들이 아직 띄우지 않은 이 고급 정보들 제가 여기 넣어놨거든요. 확인하셔야 됩니다. 주주분들은. 그리고 어, 요 차트 설정, 차트 분석을 넣어놨어요. 설정 말고 분석을 넣어놨는데, 자, 이거는 일봉상 차트 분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여기다가 잡아놨습니다. 그러니까 매수, 매도 어, 타이밍 이거 보시고 잡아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대시세를 잡아주는 차트 설정, 차트 설정. 이게 뭐냐? 바로 금맥 차트 설정입니다. 아까 말씀을 드렸죠? 이렇게.
세력들의 신호, 세력들의 매집. 요 매집 좀 길어요. 좀 길게 했어요. 요 종목도 아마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 매집 그리고 매수 타이밍 언제 들어가라고 했습니까? 십이월 말부터 이때부터 들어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잡아놨고요. 그리고 보면 여기에 보면 매도 화살표를 넣어놨어요. 화살표. 이 화살표가 뭐냐면, 그러니까 매수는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뭐 딱 봐도 여기 바닥이니까 어 잡으면 되겠다. 하지만 매도를 못해서 갖고 있다가 결국은 다시 내 매수가까지 온 다음에 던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하지 마시라고 제가 매도 화살표 넣어놨어요. 이렇게 이 차트 설정만 갖고 계셔도요, 다른 종목들 다 적용이 가능하니까 안전하고 꾸준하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주식은요, 절대로 잃지 않는 게 최고입니다. 자, 여기 제 번호. 자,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인데 여기로 어, 코스모 신소재잖아요. 그러니까 코스모 요렇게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요 자료들 모든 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들보다 한 발 빠르게 움직이셔야지 수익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주식이란 건 결국은 누군가는 마이너스를 보면 누군가는 플러스를 볼 수 있는 약육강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특히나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 수익 가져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대응하기 힘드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좀 바쁘신 분들, 그분들은 제가 요 무료 나눔 채널에다가 어, 제가 요 코스모신소재 차트 분석이랑 그리고 고급 정보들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제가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검색식에 나오는 종목들 있잖아요. 제가 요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는데 요 종목들이 뭐냐면 금맥을 짚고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러니까 어, 바닥에 있는 종목들이다. 바닥에 있는. 이렇게 대시세 종목 하나는요, 계좌에 넣어두셔야 되는 겁니다. 이제 시장이 바뀌고 있어요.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요. 돈이 돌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핸드폰 번호인데 여기로 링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어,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텔레그램 링크. 무료 나눔 채널 바로 들어오실 수 있도록 이렇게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계속해서 안개 속을 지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자, 탑머티리얼즈. 자, 이 탑머티리얼즈, 탑머티리얼이 유럽 소재 이차전지 기업인 이 프라임 배터리 테크놀로지와 향후 최대 일조 이천억, 이 일조 이천억 규모의 공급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수급을 받아가고 있는 모습이죠. 저는 이게 어, 트리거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당연히 미국 이 뭐 아이알에이 같은 경우 완전히 뭐 지속되니까 이제 올라가려면 남았다 이게 아니라 방향을 살짝 틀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미국에서 어디로 옮겨가냐? 유럽. 유럽으로 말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이 탑머티에서 계약이 나온 게 뭔가 계속해서 유럽 쪽에서 이슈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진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자, 한국판 아이알에이. 이 한국판입니다. 한국판 아이알에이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죠. 미국과 뭐 다른 국가에서는 자, 이렇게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렇게 투자 보조금이 나옵니다. 현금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중국은 뭐 삼십 퍼센트고 동유럽 여기 좀 차이가 있지만 삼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영업 흑자를 기록을 해야지. 자, 보면은 영업 흑자 시 투자금의 십오 퍼센트 세액공제 요렇게 됩니다. 이게 우리나라에서 생산 공장을 만들지 말라라고 하는 것과 같은 의미죠. 다른 나라는 이 생산 시설 유치에 올인을 하고 있는 겁니다. 투자비를 환급해주는 식으로 말이죠. 우리나라도 많이 늦었지만 한국판 아이엘에이 추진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만큼 주가가 바닥을 만들고 있는 이 이차전지 관련주들 이제 슬슬 수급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